반갑습니다. 부의화신입니다. 희망계 주식계 희망전도사 뭐 하여튼. 자, 지금 보시는 종목 이구산업인데 앞전에 제가 한 5분 전에 5분 전에 뭐를 녹화했냐면 우진이라는 종목을 녹화해가지고 우진이랑 이구산업이랑 차트 똑같거든요. 그럼 자, 짧게 얘기하겠습니다. 이 차트를 이구산업을 똑같이 어떻게 보느냐, 이구산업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, 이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는 게 좋냐. 그럼 이구산업도 마찬가지로 이구산업은 우진이랑 좀 다르다. 이구산업은 파동이다. 근데 파동을 어떻게 계산하느냐, 여기가 1파짜리입니다. 여기가 2파짜리고 여기가 3파입니다. 지금 이렇게 봐야 된다. 이 꺼주면 정확히 보이거든요. 안 꺼주면 잘 몰라요. 요렇게 딱 봤을 때 요런 라인을 요렇게 꺾고 보면은 딱 정확히 보이죠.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. 요렇게 올라가고 또 요렇게 올라갔다. 그러면 파동으로 봤을 때 어떻게 한다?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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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그러면 차트 전체적인 흐름은, 차트는 보통 우리가 파동에서는 다우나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이제 대표적으로 하는 게 뭐가 있냐면 다우, 엘리어트, 기자몰이, 사케다 이렇게 있는데, 뭐 가장 많이 아는 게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제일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1, 2, 1, 2, 1, 2, 3, 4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, 그럼 엘리어트 파동을 봤을 때 요렇게 파동이 보통 요렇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. 파동을 그리라면은 보통 다 이렇게 그리죠, 파동을. 지금 차트를 조금 더 줄여가 해야 되는데 요 위에 조금 더 올려갖고 해야 되는데 보통 파동을 이렇게 그리죠. 그럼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대충 알겠죠. 아, 지금 이 자리가 어디쯤에 와 있는 자리구나. 이 자리는 아, 위험도가 어느 정도 되는 거구나. 이거를 인지하고 이 종목을 봐야 된다. 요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인지하고 이 종목을 해야 된다. 그러면 지금 이걸 인지한 상황에서 자, 이거를 파동에서 요렇게 그리는데 보통 잘 안 그려지는데, 자, 파동을 이렇게 그리죠. 보통 요렇게 이렇게 그리는데, 그러면 이게 지금 이 파동에서 1, 2, 3에서 이게 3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잘못하면 꼭 파동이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나온다는 보장은 없거든요. 이렇게 보장이 없기 때문에, 그러면 아, 지금 이 위험도가 굉장히 높구나. 그걸 인지하셔야 돼요. 그렇다고 이게 파동에서 1, 2, 3, 4, 5 이렇게 해갖고 갔는데 이 파동이 마지막 파동이 굉장히 길어질 수도 있거든요. 파동 이론, 그 엘리어트 파동 하면은 이 파동이 잔파동이 또 3파동이 있고 파동이 여러 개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잔파동에서 3파동이 될 수도 있고 이 한 개가 이 장기 파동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관점에서 여러 개를 보고 이걸 해야 된다. 그럼 여기서 돌파했을 때도 물론 돌파했을 때는 이 장파동으로 이어지가 파동이 길어질 거라 생각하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런 만큼 위험도가 높다는 거예요. 이런 거는. 이게 1파의 꼭대기가 될지 아니면 3파의 마지막이 될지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. 이거는. 근데 이게 1파는 아니라는 거지. 이게 고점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. 지금 상황에서. 그럼 이걸 뚫어서 한 번 더 눌려주면은 그때 돼서는 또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파동으로 봤을 때 지금 파동으로 본다면은 이미 여기 한 번, 두 번, 세 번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. 파동을 보통 그리려면 이렇게 그리거든요. 여기서 조금 더 들어서 뭐 이렇게 그리는데 그럼 이거는 지금 요 구간에 와 있다는 거예요. 요 구간의 자리다. 그럼 여기서 돌파를 안 한다 이런 것보다는 돌파할 수도 있죠, 물론. 근데 어느 정도의 위험성을 알고 이걸 공략해야 되는 거지. 지금 상황에 봤을 때. 여기서 이 고점을 뚫고 절대로 못 올라갑니다는 아니다. 근데 이 위험도가 있다는 거죠. 아, 여기서 난 물리면 장투를 하겠어? 장투하면 이 가격까지 올라오는데 상당히 오래 걸린다. 왜 파동으로 봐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. 그거는 파동으로 보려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. 그것만 어느 정도 인지하시고 이거 돌파하면은 또 상당히 멀리 갈 수도 있다. 차트를 봤을 때. 그러니까 그걸 인지하고 이제 공략을 한다. 그 기본적인 틀은 이제 그걸 가지고 그러면 아, 이거는 대충 어디 정도를 해야 되겠다. 그걸 인지하고 여기서 이제 파동을 가지고 대충 주가의 움직임이나 흐름은 대충 이렇겠구나. 그러면 여기서 뭘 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파동에서 박스권으로 보거든요. 파동에서 박스에서 파동의 박스에서 아, 이거 초보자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지금 상황에서는. 자, 4,000원짜리가 그 박스의 저점이다 보고 나는 꼬리를 잡겠다고 하니까 4,000원짜리가 저점 정도 되고 한 4,600원 정도 자리가 고점이다. 그럼 여기서 뚫었을 때는 어떻게 된다? 뚫었을 때는 힘이 굉장히 좋다. 단기나 순간적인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고 거래량도 순간적으로 많아지고 체결 강도 이런 게 다 높아져요. 왜? 이 차트를 해석 못하는 게 파동이론으로 해석 못하는 사람보다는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더 많기 때문에 본인들만 해석 못한다. 나머지 차트 좀 보는 사람들은 이걸 다 안다. 본인들이 모르는 것 뿐이다. 그럼 여기서 굉장히 거래량이 활발하고 단기적으로 순간적으로 그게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쭉 사버리면 주가 그대로 가버리는 거죠.
주가가 쭉 갔다가 아 이거 상한가 나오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 윗꼬리를 길게 달아버리죠. 여기서는. 그러니까 그런 위험도가 다 있다는 거예요. 그 윗꼬리 길게 달아가지고 주가가 다시 하락하면은 단기간에 많은 손실을 낼 수 있다. 그러니까 요 자리는 단기적으로 하는 게 맞다. 단타나 단기적으로 하는 게 맞고, 여기서는 손절이나 이런 걸 정하고 하는 게 맞고. 그러니까 이탈했을 때는 저점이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보다는 주가의 방향성이나 움직임을 좀 더 지켜보는 게 맞다. 아, 여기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겠지 이러면 아 운이 좋았다 이 생각을 해야지. 아 이제 다시 반등이 나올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 아니 좀 운이 좋았구나, 내가 잘못하면 큰일 날 뻔했다. 안도의 한심을 내시는 거고, 여기서 물리면은 이 반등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데 상당히 심리적으로 힘들다. 여기서 만약에 이탈했을 때는 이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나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 났는 거 여기서 잘못 잡으면 다 날아갈 수도 있다. 그러나 여기서 지금까지 수익 냈는 거 이 박스 구간에서 수익 냈는 거 요거 한번 돌파하는데 놓치면은 요 수익 나는 것보다 훨씬 더 수익 많이 낼 수도 있고, 그런 양날의 검을 다 가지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잘 분석해서 잘 하는 게 좋다. 그러면 중심에서 했을 때는 뭘로 보고 하느냐? 이평 보고 하는 게 제일 좋다. 저점에서는 5일 이평 위에 올라오는 거. 저점 이 전체적으로 박스권이나 이런 걸 다 찾아낸 다음에 나는 저점 매매를 하고 싶어. 아 여기가 이 근처 내려오면 저점인데 난 해야지. 그때는 이 꼬리를 잡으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평이 확실하게 주가가 하락한 다음에 5일 위에 올라오는 걸 보고 매수를 하는 게 좋다. 왜? 그게 저점이 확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5일 위에 올라오는 요 라인에 5일 이평에서 올라오는 자리를 보고 아 이제는 저점이 확인됐구나. 조금 덜 먹는 게 더 낫다는 거지. 그러고 이제 주가가 5일 이평을 타고 여기서 한번 움직임 변동이 켜지겠구나. 이 고점이니까 주가가 힘이 없이 5일 이평을 이탈시키거나 하면은 매도하는 게 좋다. 아니면 <clears throat> 5일 이평을 보고 매도해도 되고, 아니면 이 박스권을 꺼서 박스권 근처에 왔을 때 매도를 해도 되고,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전략을 짜나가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. 저는 만약에 이구산업을 한다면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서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등락폭이나 이런 게 심하기 때문에 누차 얘기하지만 이 고점 자리에서는 자기가 경험해보지 못하는 등락이 생길 거고, 이 저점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다. 하락을 하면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하락이 생길 수도 있다. 요런 두 가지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사람은 반드시 단기 단타로 대응을 무조건 손절도 잘 정해야 되고 칼 손절도 잘해야 된다. 여기가 이 구간이 수익 실현하는 사람이면 좀 아쉽고, 물론 수익 실현했을 때 가버려도 정신병 올 확률이 높고, 갈 줄 알았는데 윗꼬리 달고 빠져버리면은 여기도 마찬가지 정신병 올 확률이 매우 높다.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강한 사람, 멘탈이 되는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이 자리에 공략을 하지, 차트를 해석하지 못하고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이슈나 보고 이슈 테마 보고 쫓아갔다가는 정신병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부의화신이었습니다.